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LG화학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서 언제 제가 영상을 지난번에 올렸는지 모르겠는데요. 굉장히 가격이 중요한 자리를 이미 돌파를 했고요. 돌파를 했고, 그리고 뭐 첫 번째 타겟, 그리고 약 두 번째 타겟까지도 거의 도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맞고 튕기고 맞고 튕기고 한 것 같은데요. 한번 낮은 타임 프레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일봉을 보시면은 약 midpoint X 이후에는 뭐 어쨌든 상방이라 보고요. Max로는 약 97만원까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타겟 도달 이후에 rejection이 되었고요. 그냥 두 번째 타겟까지 올라갔네요. 그죠? 두 번째 타겟까지 거의 도달 이후에 다시 midpoint retest가 되었습니다. 상당히 급하게 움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쨌든 86만 4천원까지는 다시 도달을 할 것 같고요. 거기를 넘는다면 약 91만 6천원, 그리고 약 최종 타겟은 97만원까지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midpoint X 약 76만원 이상은 무조건 상방이라고 보고 있고요. 76만원 midpoint X 이하로는 어떤 하방으로 보기 때문에 어떤 기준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최종 타겟은 91만 6천원, 97만원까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는 100만원 정도는 굉장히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떤 익절을 하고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